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십삼 년차 편의점을 운영하고 있는 점주이고요. 음, 오사, 씨유지에스, 세븐일레븐, 이마트, 미니스탑까지 오사를 다 경험한 우리는 편의점 식구다의 밀양댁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은 음, 편의점에 관련된 창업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현재 슈퍼, 개인 마트, 어, 소규모에서부터 오십 평 이상까지 어, 슈퍼마켓이나 개인 마트 하시는 분들에게 어, 팁, 전할 말, 어, 저라면 이런 생각들을 한번 올려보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저희가 채널이 어, 시작한 지 제법 이제 몇 개월 되었고요. 이제 일 년이 다 돼갑니다. 본격적으로 저희가 이제 수입이 창출이 되는 채널이 되는 데까지는 어, 단시간 만에 올렸지만 저희가 지금 이제 수입이 난 지는 두 달 정도 됩니다. 그 정도로 어, 저희 채널은 신생아입니다. 신생아. 네, 구독자 여러분들의 어떤 빠른 속도 증가로 저희 채널이 아주 그 승승장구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더불어 구독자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쇼츠에 집중되고 실시간에 집중되다 보니까요. 저희 본질, 저희 채널의 어떤 성격, 콘텐츠가 좀 약해지는 것 같아서 저 밀양댁이 음, 편의점에 관련된 주제의 스토리를 어, 찍어볼까 합니다, 여러분. 네, 오늘의 이야기는 음, 개인 마트 운영하시는 분들이 브랜드 편의점을 하는 게 어떨까라는 고민을 해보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그분들에게 어, 전할 이야기들을 좀 해볼까 하는데요. 어, 저 그럼 밀양댁은 어, 개인 편의점, 그러니까 마트라고 하기에는 규모가 작, 좀 작고요. 음, 한 삼십 평 정도 되는, 삼십 평 조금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스물여덟 평 정도 되는 개인 마트를 저는 운영했던 적이 있습니다. 장소는 김해에서 했고요. 이름은 집으로 이십오라는 저희가 브랜드로 어, 그냥 개인 편의점을 운영했습니다. 마트 형태의 단가는 마트 단가이고요. 모습은 약간 편의점의 모습을 갖춘 그런 제가 마트를 운영했던 경험이 있었고요. 그, 브레-, 그 개인 마트를 제가 지에스 이십오로 브랜드 전환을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저희가 물류를 각 뭐 대리점으로부터 저희가 물건을 받았었고요. 그리고 또 일부는 저희가 어, 뭐 물류센터 같은 데 가서 삥 나오는 물건들을 또 사다가 할인 판매를 했던 저한테 그런 기억이 있는 마트인데요. 뭐 일단 어, 편의점으로 전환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전할 이야기이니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가 지금 그 소비 형태가 변화되고 편의점도 어, 지속적이지 못합니다. 다시 말하면은 어, 편의점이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는 그, 그 프랜차이즈 사업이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정체기를 맞이할 정도로 이렇게 어떤 소비 형태가 조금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배달이라든지 쿠팡 또는 인터넷 구매가 상당히 늘어나고 있는 게 어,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런 걸 감안한다면 어떻게 보면 이제 슈퍼, 개인 슈퍼를 하시는 분, 개인 마트를 하시는 분, 개인 편의점을 하시는 분들이 빠른 브랜드 전환이 필요하지 않을까. 프랜차이즈로 전환하는 거를 저는 정말 권장하거든요. 사실 실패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다수는 그 프랜차이즈로 전환을 하면 성공적인 사례가 대단히 높습니다. 그래서 프랜차이저 역시도 어, 기존 슈퍼를 체인지하는 거에 대한 그런 기대치, 그런 개발을 선호합니다, 사실. 그리고 기존의 슈퍼가 있는 곳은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손님이 계속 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신규로 오픈을 하더라도 안정적인 매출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슈퍼나 개인 마트를 하시는 분들을 되게 이 개발 쪽에서 적극적으로 개발을 하러 다닌다는 거죠. 그런데 어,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이시는 분도 현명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는 게요. 예를 들어 가지고 개인 슈퍼를 합니다. 그럼 개인 슈퍼를 하면 브랜드들이 각 다 대시를 합니다. 씨유도 대시를 하고요. 지에스도 명함을 뿌리고 가죠. 세븐도 명함을 뿌리고 가고요. 그런데 개인 슈퍼 하시는 분들은 어, 그래도 회사랑 나눠 먹게 하는 것보다 개인 마트가 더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거는 뚜껑을 정말 열어봐야 하는 거고, 프랜차이즈 편의점이 훨씬 더 고소득일 수 있다는 거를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매출이 잘 나오는 마트 같은 경우에는 열심히 작업을 하다가요, 이게 협상이 잘 안 되면 브랜드가 인근에 바로 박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내 상권이 프랜차이즈들한테 공격받는 꼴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씨유가 들어오죠. 그러면 사실 어, 씨유든 지에스든 이런 프랜차이저에서는 개인 슈퍼는 먹잇감입니다. 먹잇감. 그리고 그들을 어, 경쟁사로 보지 않습니다. 다 뺏어 먹는다라고 보지 그들을 경쟁해서 고민하지 않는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대기업이 횡포일 수도 있지만 그들이 가진 힘입니다. 그들이 가진 힘을 결코 무시할 수 없고요. 그 힘을 등에 업으시면 지금 현재 운영하고 계시는 편의점이든 마트든 개인 유통이 훨씬 더 날개를 달, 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빠르게 브랜드 선택을 할 수 있을 때 오픈하는 것을 권장드리고요. 만일에 어, 인근에 씨유가 오픈을 했을 때 매출이 올라오면요. 질세라 지에스도 인근에 박습니다. 그러면 우려되는 게 뭐냐면 저희 점주님 개인 슈퍼를 하시는 분들은 씨유도 할 수 없고 지에스도 할 수 없고 고민하다가 양손에 든 떡을 먹지 못하고 버리는 꼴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아껴놨다가 똥 된다는 거죠. 그래서 조금 빠른 움직임이 필요하다. 그리고 빠르게 움직이면 적어도 다른 브랜드로 인한 경, 그 경쟁 출범을 조금 막을 수 있는 거와 나의 브랜드로 인해서 제가 예를 들어 지에스를 하든 씨유를 하든 나의 상권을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높은 권리금을 요구할 수도 있고요. 선장요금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개인 슈퍼를 하시든 마트를 하시는 분들은 아주 면밀하게 살피셔가지고요. 남들보다 훨씬 좋은 조건으로 할 수 있는 팁이 있습니다. 저 밀양댁에게 문의를 하시면 성심껏 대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희 구독자분 중에 이렇게 체인지를 고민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이미 브랜드 전환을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만족도가 보통 높은 걸로 저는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어, 대기업으로부터 공격받을 수 있는 거를 대기업으로 막는 겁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요. 나의 상권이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은 계속 고수하는 것보다는 선별입니다. 선별. 내가 어떤 브랜드를, 어서 오세요. 어떤 브랜드를 오픈하는지를 잘 고민하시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시기가 적절합니다. 평수가 오십 평이 넘어가시는 마트를 하시는 분들은 지금 현재 브랜드가 어, 슈퍼마켓형 편의점화를 선언했고요. 어, 아주 적은 돈으로도 오픈할 수 있는 상품을 만들어서 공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유튜버입니다. 지금 그 영상을 하나 찍고 있어가지고 고르시고 말씀하시면 계산해 드릴게요.
아, 햇반 잠시만요, 여러분. 영상을 너무 영상을 너무 오래간만에 찍으니까요, 말도 잘 안 나오고 좀 버벅거리네요. 음, 시국이 슈퍼마켓형 편의점을 앞다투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십 평이 넘는 점포를 하시는 어, 마트 사장님들은 어, 아주 빠른 시일 내에 이 편의점 브랜드 편의점의 어떤 이 시스템에 들어오시는 것도 저는 강력히 추천을 합니다. 그러나 어, 처음 하시면 잘 모르실 건데요. 이게 장려금과 배분율이라는 게 상당히 여러 가지 조건이 있다는 거를 고려하셔가지고 오픈을 하는 거는 저는 강력히 추천하는 바입니다. 어, 저는 사실 어, 지금 현재 마트를 세 개 하고 있습니다. 편의점이죠. 지에스와 이마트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다점포가 과연 맞을까라는 고민과 이십사 시간을 하는 게 맞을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지만요. 마트 하시는 분들도 이십사 시간을 하는 게 부담스러울 겁니다. 그러나 아주 예, 그 프랜차이즈가 시스템이 잘 돼 있기 때문에 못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시간을 하면서 더 매출이 올라간다 그러면요, 사람 쓰면 됩니다, 여러분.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봤을 때 마트, 슈퍼마켓, 개인 편의점 하시는 분들 전환을 시도해 보시는 게 어떨런지 저 밀양댁이 어, 의견을 드려보는 중입니다. 저희 채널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 채널에는 사실 편의점을 운영하시는 많은 점주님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저희 사 인방에서 했는데요. 지금은 현재는 각 지역 전국적으로 점주님들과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실시간도 하고 있고요. 쇼츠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함께 하시면 많은 정보 서로 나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우편 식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